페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런츠티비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할 유즈맵은 오징어 게임이란 유즈맵이에요. 요즘 장안의 화제죠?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 자, 오징어 게임 요게 이제 유즈맵으로 나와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오징어 게임에 참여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징어 게임.
여러분들은 모두 여섯 개의 게임에 참가하시게 됩니다.
드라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여섯 가지의 게임이 나오죠?
여섯 개의 게임을 모두 이긴 분들께는 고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여기서도 여섯 가지 게임이 나옵니다. 근데 솔직히 클리어하기 진짜 힘들어요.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원래 그 드라마에서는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사백오십육 명이 참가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스타크래프트 유즈맵이라서
그럼 시작합니다.
일곱 명밖에 없습니다. 예, 일곱 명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말이 끝나면 바로 이렇게 burrow 해가지고 숨어주고요. 아우, 야, 죽는 사람 너무 많아. 오케이, 통과했죠? 좋습니다. 통과하면은 그냥 이렇게 움직여도 상관없어요. 지금 또 제가 방제 배속 이 배속을 넣었기 때문에 좀 타이밍이 빠릅니다.
두 번째 게임은 설탕 뽑기입니다.
아, 그나저나 세 명밖에 살아남지 못했네요.
두 번째 게임은 설탕 뽑기입니다. 선택하신 모양은 여러분이 뽑아야 할 모양입니다.
첫 번째 무궁화 게임에서.
선택하신 모양은 여러분이 뽑아야 할 모양입니다.
자, 이번엔 달고나 게임 아시죠? 뽑기 게임. 네, 설탕 뽑기 게임입니다. 우산 모양이에요. 우산 모양. 그 주인공 이정재, 이정재가 우산 모양을 뽑았었죠? 그 우산 모양을 지금 뽑는 겁니다. 당연하게도 이 보라색 타일, 이 저그 creep 타일에 닿으면 죽고요. 조심조심 가야겠죠? 여기선 그 뽑기를 이렇게 구현을 한 거죠.
자, 신중히 천천히. 지금 또 방제 배속 때문에 좀 빨라요. 아! 야, 이게 죽는다고? 아씨. 이게 죽어버리네. 꼼수를 보여드릴게요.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저 비비기로 이용해가지고. 예. 이렇게 가면은 그냥 질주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거, 이건 뭐냐? 설마 또 트롤 한 명 들어온 건가 지금? 이 첫 번째 게임에서는 진짜 죽으면 안 돼요. 웬만하면 일곱 명 다 살아남아야 됩니다. 다음 게임에서 좀 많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쉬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는 진짜 죽으면 안 돼요. 어우, 야, 이 사람 솔, 살짝 위험했는데 저 성큰 한 방에 안 죽죠 그래도? 이거 팀킬하면 안 돼요 진짜.
두 번째 게임은 설탕 뽑기입니다.
아, 여섯 명 살아남았네? 한 명 죽었네요.
선택하신 모양은 여러분이 뽑아야 할 모양입니다.
이제는 막 길막 안 하겠지? 자, 가봅시다. 여기서는 그 달고나 게임을 이렇게 구현을 해놨어요. 뽑기 게임을. 시간은 충분한데 길막만 하면 충분한데 과연 길막을 안 할지. 앞에 사람들이 진짜 길막 안 하고 계속 잘 이동을 해줘야 돼요. 아! 야, 이게 죽, 아씨. 아, 여기 걸려가지고 죽었네. 여기. 일단 이 사람들 하는 거 구경을 할게요. 아, 저, 뭐하는 짓이야, 저게. 야, 여기서 일단 두 명 죽었나? 저 포함해가지고 지금 죽어, 두 명 죽어가지고, 아, 아, 세 명, 세 명 죽었다. 세 명 남았네요. 자, 우산 모양 여기까지 가면 클리어입니다. 세 명 살아남으면 이거 줄다리기 좀 애매해지는데? 아! 한 명 죽었다. 이러면 일 대일이 됐네요. 이러면 일 대일.
기다리는 건가? 아니면 길막하는 건가? 애매한데? 아, 들어갔네요. 오케이. 이 카운트다운 끝나면 이제 다음 게임으로 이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음 게임이 뭔지. 바로 줄다리기죠. 중간중간 그 생존 게임 그런 거는 여기에 포함이 안 돼요. 자, 일단 여기 들어간 사람은 왼쪽 오른쪽 중에서 하나 골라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 사람 오른쪽 들어갔으니까 이 사람은 왼쪽 들어가면 되죠. 이러면은 이제 줄다리기 시작이 됐고요. 이거 이 에그를 가장 먼저 깬 쪽이 이기는 겁니다. 이게 원래는 두 명, 두 명 아니면 세 명, 세 명 이렇게 살아남아야지 좀 빨리 깰 수 있는데 지금은 일 대 일이라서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이 에그가 동아줄로 표기가 돼 있죠. 이거 마나 구십이 차면은 이렇게 스톰을 뿌릴 수 있는데 웬만하면 좀 멀리 있다가 스톰을 뿌리는 게 좋겠죠? 좀 스플래시 범위 넓게 해가지고 그게 좋습니다. 이거 깨다 보면 한 번 더 스톰을 쓸 수 있을 거예요. 그걸로 이제 아마 승패가 판가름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 스톰을 얼마나 잘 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가끔씩 미스가 뜨거든요. 그 스타크래프트 특성상 이백오십오분의 일 확률인가? 그 정도 확률로 가끔씩 평지 미스가 뜨는데 그 평지 미스가 뜨면 안 좋겠죠? 네. 사 패 일 승이라고? <laughs> 자, 이제 여기까지 깨면 끝나는 거죠? 킬수를 비교해볼까요? 십사 킬, 십사 킬 둘 다 일단 동일하고요. 여기가 좀 더 빠르다. 여기가 살짝 더 빠른데 이제 곧 있으면 마나가 찹니다. 스톰 마나가 곧 있으면 찰 텐데 그 스톰을 과연 잘 뿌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스톰 여긴 뿌렸고요. 여기도 뿌렸나 보다. 이거 제가 볼 때 왼쪽이 이길 것 같지만 오른쪽이 이겼네요. 오른쪽이 좀 더 빨랐네. <laughs> 예, 오른쪽 사람이 이겼네요. 그 다음이 이제 그거죠. 구슬치기. 구슬 따먹기라고도 볼 수 있는 그 구슬치기 그거. 여기서는 그 홀짝으로 나옵니다. 홀짝. 여기서 홀수, 짝수 이거 배팅하면 되는데 홀수 배팅했네요, 이 사람. 근데 이거 제가 여기 게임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네요. 징검다리가 근데 혼자 남으면은 되게 운빨이 엄청 필요할 텐데. 혼자 거의 힘들죠? 이거 근데 그 징검다리가 고정인가 아니면 랜덤인가 그게 걱정이 되거든요? 홀수승, 오! 야, 이거 홀수가 이겼네? 자, 그 다음이 이제 징검다리, 대망의 징검다리인데, 여기서 그, 아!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그래, 클리어 해보자. 달고나만 솔직히 잘하면 그 이후는 운빨이니까 달고나나 좀 잘해보자고요.
두 번째 게임은 설탕 뽑기입니다.
달고나에서 많이 살아야지, 여기서.
선택하신 모양은 여러분이 뽑아야 할 모양입니다.
뭐야, 누구 또 죽는 소리 들렸는데? 아이고, 야, 여기서 죽네? 여기 그냥 직선거리는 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여기 이 쉬운 직선거리에서 죽다니. 클리어하자, 클리어. 여기 진짜 지긋지긋하다, 진짜. 몇 번째 하는 거냐, 이게. 오! 살짝 위험했다, 방금. 지금 시간 많이 남았고요. 좋습니다. 시간 충분합니다, 지금.
저 뒤에 두 명까지 들어올 시간 충분해요.
그렇게 하죠. 껌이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예. 그렇게 하죠.
이거 지금 역대급인데? 지금 많이 살아남았는데요?
알았어요.
한 명 죽은 거 좀 많이 아쉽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껌이지.
일곱 명 전원 생존할 수 있었는데.
예. 갑니다. 그렇게 하죠. 예.
여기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여기 꺾이는 부분 조심해야 돼요.
알았어요.
여기서
껌이지. 알았어요.
이 우산 손잡이 부분 여기.
그렇게 하죠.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야, 야, 여섯 명이면 선방했다 진짜로. 여기서 이 달고나에서 여섯 명 진짜 선방한 거예요. 이 정도면 진짜로.
세 번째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게임은 줄다리기입니다.
여기서 한 명만 희생하는 게 좋겠죠? 한 명만 한쪽으로 가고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 다른 쪽으로 가면 좋아요.
저 위로 보이는 타워에서 줄을 당겨 상대방을 아래로 떨어뜨리면 승리하게 됩니다.
오! 오케이. 저는 일단 희생 안 합니다. 저 끝까지 가야죠. 한 명 무조건 희생해줘야 돼요. 오, 이 사람이 한 명 희생해줬네? 자, 자, 이제 전부 왼쪽도 하면 되죠, 왼쪽. 자, 요 사람까지 왼쪽 들어가면 이제 다섯 명이 생존이 되는 겁니다. 자, 요 사람이 이렇게 희생을 해줘가지고 이렇게 다섯 명이 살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시작됐고요. 야, 여긴 다섯 명이라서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죠. <laughs> 예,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 카운트다운이 끝나야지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요. 여기는 절대 못 이기죠. 여기 이쪽에 다섯 명이 몰렸는데. 좌측 팀 승리. 이 카운트다운 끝나야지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이제 넥서스에서 어, 넥서스에서 probe 두 기 뽑고 짝수. 어, 진짜로 이거 전원 다섯 명 징검다리 갈 수 있다. 이거 이러, 이러면은
참가자들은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각자의 위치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probe 두 번 뽑고 짝수. 이거 국룰입니다. 국룰. 어, 여기서 전원이 probe 두 개씩 뽑고 짝수 들어가면 무조건 이겨요. 이게 probe 뽑은 숫자에 따라서 결정되거든요. 구슬이. 예, 구슬치기 룰이 그렇더라고요. 이러면 다섯 명 전원 생존할 수 있습니다. 야, 누구 한 명 안 들어왔는데 누구냐? 오케이. 다 들어왔네. 전원 생존 가능합니다. 이러면.
다섯 번째 게임은 징검다리 건너기입니다.
오케이. 자, 징검다리 넘어왔습니다. 징검다리.
앞에 보이는 한 쌍의 유리는 두 가지 유리, 강화 유리와 일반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징검다리 왔고요. 누가 먼저 갈 것인가?
강화 유리는 두 사람의 무게도 버틸 수 있을 만큼 튼튼하지만 일반 유리는 한 사람만 올라가도 깨져버립니다.
자, 누가 먼저 갈 것인가? 어?
참가자들은 앞에 놓인 한 쌍의 유리 중에 어느 쪽이 강화 유리인지를 판단해서 그것들을 밟고 반대편까지 무사히 건너가면 통과입니다.
아니, 씨. 하. 일단 이번 판 진행 고. 자, 일단 한 명이 세모한테 지져져가지고 죽었네요. 야, 이번 판은 오른쪽이네, 첫 번째가. 야, 쌍 오른쪽, 지금 쌍 오른쪽 떴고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서 과연. 아! 왼쪽이냐?
갑니다.
왼쪽. 아니, 이 사람 왜 이쪽.
껌이지.
뭐야?
껌이지.
여기까지 알잖아, 여기까지. 이 다음이 문제인데, 이제. 이 다음. 이 다음은.
그렇게 하죠.
아! 다시 징검다리 건너기 왔습니다.
건너기입니다. 앞에 보이는 한 쌍의 유리는 두 가지 유리, 강화 유리와 일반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 오른쪽, 왼쪽,
강화 유리는 두 사람의 무게도 버틸 수 있을 만큼 튼튼하지만 일반 유리는 한 사람만 올라가도 깨져버립니다.
왼쪽.
참가자들은 앞에 놓인 한 쌍의 유리 중에 어느 쪽이 강화 유리인지를 판단해서
아니, 오른쪽 가라니까 왜.
뭐죠?
그것들을 밟고 반대편까지 무사히 건너가면 통과입니다.
아니, 오른쪽 가라고 말했는데. 오, 자, 일단 여기까지 왔고요. 그 다음 모르는데?
반갑습니다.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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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아! 아이씨. 우였네.
안녕하세요.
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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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우. 그 다음에 우. 그 다음이 뭐냐? 야, 씨, 여기 세 개나 남았네, 아직도. 야, 여기서 좌다. 그렇지. 자, 그 다음.
뭐죠? 껌이지. 예, 알았어요.
야, 여기서 오른쪽이네.
갑니다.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껌이지. 알았어요. 껌이지. 갑니다. 껌이지. 예. 껌이지. 그렇게 하죠.
오른쪽,
갑니다. 껌이지.
좌측, 우측.
예, 알았어요.
그 다음이 여기가 문제죠?
갑니다.
자, 여기가 문제인데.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오케이. 야, 두 명 살아남았다.
뭐죠?
야, 오징어게임 가자.
예, 알았어요. 갑니다. 예, 거미지. 갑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거미지. 갑니다. 거미지. 예, 그렇게 하죠. 거미지. 알았어요.
야, 오징어게임 드디어 갈 수 있구만.
알았어요. 거미지. 예, 거미지.
자, 이 카운트다운 끝나면 이제 오징어게임 드디어 마지막 게임이죠? 마지막 게임 오징어 게임으로 갈 수 있습니다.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자.
거미지. 그렇게 하죠.
마지막 여섯 번째 게임은 오징어 게임입니다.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가고 있어. 대담하군.
이거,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좋아. 대담하군. 좋아.
이 뭐, 뭐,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좋아. 가고 있어. 좋아.
어? 아씨. 아, 내가 우승하려 했는데. 아.
그래.
자, 이번엔
좋아.
다시 왔습니다, 여기로. 제가 엔딩을 봐야죠. 예. 일단 동맹이랑 시야 다 끊읍시다. 아, 맞다.
좋아. 대담하군.
이분들한테는 그래도 비전을 켜야죠.
좋아.
오케이.
좋아.
됐습니다. 이제 엔딩 드디어 볼 수 있겠네요. 아이, 그나저나 이거 카운트다운 너무 긴데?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음, 좋아. 음, 좋아. 음, 가고 있어. 음, 좋아. 대담하군. 음, 가고 있어. 좋아.
생색은 무슨 진짜.
좋아. 음. 대담하군. 좋아. 음, 좋아.
자, 이제 카운트다운 얼마 안 남았고요. 이제 드디어 엔딩을 보게 됐네요.
우승 축하합니다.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좋아. 음, 가고 있어.
이게 끝이야? 사백오십육억 돼지 저금통.
이번엔
아, 이러면 이제, 아, 이렇게 게임이 끝나는 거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오징어 게임 엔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됐네요. 네, 이렇게 끝납니다, 여러분들. 꽤 간단하면서 재밌게 만들었네요. 예, 약간 그 징검다리 건널 때 운빨이 많이 필요하긴 했는데 어쨌든 예, 재밌게 즐겼습니다. 오케이.